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무소속 정용선 예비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각계 인사 30여 명이 캠프 합류를 결정했습니다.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용선 무소속 국회의원 예비후보 캠프는 전현직 정치인들과 당진 지역 단체장, 전직 공무원 등 30여 명이 단체로 캠프에 합류하는 등 지지 인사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9일 합류 인사들은 앞으로 정 예비후보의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본부장 등 직책을 맡아 다가오는 4.15 총선에서 승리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정용선 예비후보는 무소속 후보를 위해 나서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며 이들의 합류에 감사를 표하면서 여러분이 도와주시는 만큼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밝은 미래가 있는 희망찬 나라를 만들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당진 지역 보수단체들과 유권자들은 미래통합당 공천을 받은 김동완 예비후보와 미래통합당의 공천 배제에 반발하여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정용선 예비후보 간의 보수 후보 단일화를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 예비후보는 김 예비후보가 여러 차례 이를 거부하고 있다며 자신은 단일화 의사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 이후로는 단일화 이야기를 꺼내지 않고 선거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보수 후보 간 단일화는 안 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이날 행사 이후 보수와 중도층의 표심이 어디로 쏠릴 것인지 지역 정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요즘 당진시와 당진 시민들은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며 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 힘을 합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침체된 화훼산업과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당진축협 하나로마트 내에 꽃판매 특화 코너를 설치하고 구내식당 휴무일을 주 2회로 확대했습니다. 전통시장의 임대료 역시 50% 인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시민들과 상인들, 여러 단체들의 기부 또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츠로살과 독일빵집, 송악읍 주민자치위원회, 당진시 장애인복지관 등 여러 단체에서 코로나19 관련 물품 및 모금액 기부와 나눔 행사를 추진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민간 단체에서도 주요 시설 소독을 지원하는 등 모두 힘을 합쳐 난관을 극복하려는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당진시에는 의료사고가 다수 발생한 데다 오히려 피해자들을 허위사실 유포죄로 고소하겠다며 협박한 동물병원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사건의 피해자들이 집단소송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충남 당진의 한 동물병원에서는 10개월간 약 20여 건의 의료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병원에 방문한 반려동물이 슬개골 탈구 수술 후 장애를 얻거나 죽음에 이르렀고 스테로이드를 과다 투여해서 간 수치가 올라가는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들의 항의에 해당 동물병원은 허위사실 유포 시 고발 조치를 하겠다는 현수막을 걸며 적반하장식 행동을 보였는데요. 피해자들은 이에 사과 요구 시위를 진행하고 집단 소송도 준비 중입니다. 그러나 반려동물 의료사고의 경우 그 사실을 입증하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의료사고 방지를 위해서는 수의사 전문의 제도와 수술실 공개 등의 대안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지난 17일 당진 인근 지역인 홍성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처음 발생했습니다. 이후 확진자와 관련 없는 업소나 개인의 신상에 관해 가짜뉴스가 퍼졌다고 하는데요. 홍성경찰서는 이에 강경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성경찰서는 최근 코로나19와 확진자에 대해 퍼지는 가짜뉴스에 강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성군에서는 지난 17일경 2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이후 확진자와 관련이 없는 업소의 사장이 양성 판정을 받았다거나 그 업소가 폐쇄됐다는 등 가짜뉴스가 퍼졌습니다. 홍성경찰서는 가짜뉴스로 인해 지역 주민들이 과도한 불안감을 가지는 것을 막고 제3의 피해 업소 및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수사에 신속하게 착수했습니다. 홍성경찰서 관계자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생산하거나 유포하는 행위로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고 반드시 보건당국 및 행정관청에서 발표하는 공식 자료를 신뢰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이달 들어 당진 여객의 운송 수입금은 전년 대비 48.8% 감소했습니다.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진시의 버스업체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이용객 감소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진의 경우 대구를 오가는 버스 노선이 사라졌으며 승객들이 대중교통 이용을 꺼려 전년 대비 수입금이 48.8% 감소했습니다. 버스업계 관계자는 코로나19가 확산되며 이용객이 반토막 났고 최근에도 확진자가 대거 발생하면서 이용객 감소 현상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공항을 오가는 시외버스 노선의 경우 코로나19 사태로 약 70에서 80% 이용객이 감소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2021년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 200주년 기념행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당진시와 천주교 대전교구는 행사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13일 김홍장 당진시장과 김인재 당진시 문화복지국장은 천주교 대전교구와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 업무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천주교 대전교구에서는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 사무처장 박지목 신부, 홍보국장 최동일 신부, 솔매성지 이용호 신부, 당진 성모병원장 유정희 신부가 참석했습니다. 당진시와 대전교구의 업무협약서는 김대건 신부의 생가지인 솔매성지에서 국제행사를 개최하여 세계적인 천주교 명소로 거듭나기 위해 적극 지원할 것이며 당진시와 대전교구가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상호 협력할 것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요즘 코로나19의 확산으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코로나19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윤희민 기자와 함께 코로나19 예방법과 관련 이야기들 나눠보겠습니다. 마스크 이야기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KF80 이하 제품은 착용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진짜인가요?
네, 여기서 KF는 미세입자 차단율을 의미하는데요. KF80이면 미세입자를 80% 이상 차단한다는 뜻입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서는 KF80, 94, 99 중에 착용하는 것이 적절하고요. 일반 마스크는 착용하지 않는 것보다는 예방 효과가 있지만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선택보다는 코와 입을 모두 가려주시는 올바른 착용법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마스크가 아직도 구하기 어렵다 보니 재활용에 관한 주장이 여럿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하나의 마스크를 몇 시간 사용해야 한다는 기준은 없지만 재사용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의 비말이나 자신의 비말이 마스크에 많이 튀었다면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 유튜버를 보니까 마스크를 버리는 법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오염된 부분인 바깥면과는 손이 최대한 닿지 않게 잘 접어서 버려주시는 게 좋고요. 마스크를 버린 뒤에는 손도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예방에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 나오는 손 씻기, 올바른 손 씻기 방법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손을 비누나 소독제로 30초 이상 손바닥, 손등, 이 손가락 사이 두 손 모아서 엄지손가락, 손톱 밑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시는 코로나19 예방법에 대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해주시고요. 손을 자주 30초 이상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병원 방문은 최대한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온라인 보건용 마스크를 싹쓸이 구매하는 데 이용한 매크로 프로그램을 개발 판매한 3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온라인에서 보건용 마스크를 싹쓸이 구매하는 데 이용한 매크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판매한 30대 남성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또한 매크로를 돌릴 수 있도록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원 연구실 고성능 컴퓨터를 빌려준 박사과정 연구원도 입건됐습니다. A씨는 경찰의 추적에 불안감을 느끼고 부모의 집이 있는 당진으로 도주했으나 지난 16일 오후 서울 송파경찰서는 A씨를 업무방해 방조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JIB뉴스 윤희민입니다. 돌아오는 25일부터 시행되는 민식이법에 대비해 당진시가 어린이 보호구역 30개소에 대한 일제 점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진시가 오는 25일 시행되는 일명 민식이법에 대비해 어린이 보호구역 30개소에 대한 일제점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일제점검은 지난 16일 시작해 20일까지 5일간 실시하며 긴급히 보수가 필요한 곳과 안전 사각지대를 확인해 20일까지 정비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특히 운전자들이 어린이 보호구역임을 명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노면 표시와 안내 표지판 등을 점검하고 또 어린이 보행 안전에 위험 요소가 되는 것들을 집중 점검할 예정입니다. 교통과 관계자는 보행 불편을 초래하고 자칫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불법 주정차 위반 차량에 대해 통학 시간대 단속을 강화할 것이며 오는 4월 중에는 보호구역 내 단속용 CCTV 4대를 확충해 총 10대를 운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 부곡공단의 땅꺼짐 현상 조사위원회가 시작부터 삐걱대고 있습니다. 전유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진시 부곡공단의 땅꺼짐 현상을 비롯한 지반 침하 사고와 관련해 원인 규명을 위해 구성된 조사위원회가 시작부터 공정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10명의 조사위원 가운데 한국전력과 전력구 공사를 맡은 건설사가 추천한 위원 2명이 모두 한전 용역보고서를 맡았던 터널학회 회장을 역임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피해 업체들이 공정성 문제를 제기했고 이에 위원 1명이 사퇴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전 관계자는 관련 분야 전문가 대다수가 해당 학회에 소속돼 있다며 해당 위원은 용역 보고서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조사위 시작부터 부곡공단 지반 침하 사고 원인 규명이 난항을 겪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돌아오는 23일로 예정됐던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교 그리고 특수학교의 개학이 2주가 더 미뤄져서 4월 6일로 정해졌습니다. 전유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7일 교육부는 2020학년도 신학기 개학일은 당초 3월 23일에서 4월 6일로 2주간 추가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질병관리본부를 포함한 전문가들은 밀집도가 높은 학교 내에서 감염이 발생할 경우 가정과 사회까지 확산될 위험성이 높으므로 통제 범위 안에서 안전한 개학이 가능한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현 시점으로부터 최소 2, 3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으로 유치원과 초중고교 등의 학사 일정도 바뀔 전망입니다. 또한 수학 능력시험 등 대입 일정도 변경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눈앞의 내일보다 먼 밖에 오늘을 본다. 더 나은 오늘을 위해 변함없는 가치를 지켜간다. 모두가 힘을 모아 새로운 시대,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간다. 그렇게 지속가능한 도시 당진을 완성합니다. 당진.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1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IC 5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010-5352-9222.